께서 계속 저에게 아주 그 묘한 이 제시를 하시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드셨어요.
네.
그래서 손정희 목사님 알아서 하십시오.
네.
알아서 하십시오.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섰어요.
광화문 운동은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나오시게 됐어요?
박근혜 탄핵 때부터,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부터 저희 그 식구들은 저희 그러니까 교회 교인들, 예, 뭐 대대적으로 나와서 탄핵 반대를 했죠. 울부짖고. 그리고 이제 탄핵이 된 이후에 전광훈 목사님 그렇게 찢기시고 찢기시는 모습 그 보면서 이건 뭐 제가 하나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무슨 뭐 포장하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 가지의 찢김을 받으시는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저희들 모이면은 기도했었고요. 지금 이 시간.